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강릉을 갔다 와서 라이브를 한다고 했는데 어디 갔어? 또 어디 갔어? 비글이 거기가 있어. 비글이 때문에 밤에 동물병원을 갔다 왔어요. 어이구, 놈 새끼야. 밤에 갑자기 얘가 평소에도 자주 토하거든요. 자주 토하는데 오늘은 토하는 게 평소 같지가 않은 거예요. 토하는 게 평소 같지가 않고 토하고 나서 울음을 우는데 울음소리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제가 지금 이놈을 모신 지가 십삼 년이 됐는데 십삼 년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상한 울음을 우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리나하고 뽀뇨가 비글이 주변만 계속 맴도는 거야. 보통 애들이 잘 안 그러거든요. 잘 안 그러는데 비글이 주변만 뱅글뱅글 맴돌면서 리나가 자꾸 비글이가 앉아있는 곳에 이렇게 포개져서 앉아있는 거예요. 아, 이거는 뭔가 심상치 않은 거다 해가지고 비글님을 모시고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지금 기분이 엄청 안 좋으세요, 우리 비글님. 평상시에 우리 비글이 하악질도 잘 안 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하악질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래서 병원을 급하게 갔다 왔는데 음, 괜찮다고 해요. 피검사도 하고 아이고, 아파.
이건 뭔가 심상치 않은 거다 해가지고.
야, 뭔 버튼을 또 누르고 가셔. 응? 해서 어, 병원에 얼른 갔다 왔습니다. 병원에 갔다 왔는데 이제 피검사 같은 것 좀 해봤는데 그 다행히 일시적으로 그런 것 같다. 어, 엑스레이 했는데 뭘 엄청나게 드셔서 위장이 빵빵하다. 위장이 빵빵하고 어, 당이 좀 높긴 한데 위험 수치는 아니고 당뇨까지는 아니고 이제 갑상선 기능 검사하고 몇 가지 검사 더 했는데 그 결과는 이제 내일 나온다고 해요.
동물 수의사하고 의사는 분명히 다릅니다. 수의사하고 의사는 분명히 다르고 수의사는 수의사의 전문 분야가 있어요. 저는 수의사들 보면서 제일 신기한 게 뭐냐면요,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진료를 할까가 저는 제일 신기해요. 누가 예전에 선배님 한 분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소아과 의사는 의사보단 수의사에 가깝다고. <laughs> 말을 안 해도 진료할 수 있는 거는 세상에 수의사하고 소아과 의사밖에 없다고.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뭐 검사 결과라든지 뭐 엑스레이라든지 이런 거 비슷한 게 많아서 저도 보면 대충은 알거든요. 대충은 아는데 보니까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수의사 선생님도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검사 결과는 없다. 나중에 이제 추가 검사 몇 가지 더 해봐야 되지만 정말 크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큰 문제가 있을 줄 알고 병원에 갔는데 별 문제 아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만큼 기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행이죠. 동물병원 병원비 너무너무 비싸요. <laughs> 아, 순식간에 거의, 거의, 어, 거의 한 달 이상 생활비를 하루 저녁에 저, 나름 말아먹고 오셨어요. 강릉을 갔다 왔는데, 강릉 가서 벌어온 돈을, 강릉 가서 벌어온 돈을 한 방에 털어먹고 오셨습니다. 지금. 어, 검사 결과라든지 이런 거 보면서는 아주 기쁜 미소를 지었는데, 어, 영수증을 보면서 부들부들 떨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음? 밤새 가슴 졸이고, 제가 또 저걸 데리고 낮에 어떻게 병원을 가요? 낮에 병원 못 가지. 나도 내 병원 가야 되는데 <laughs> 낮에 병원을 못 가니까 밤에 데리고 갔다 왔어요. 밤에 데리고 갔다 왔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 어디가 많이 아픈 것도 아니고 살이 좀 빠지긴 했는데 뭐 내가 빠지니까 저도 빠졌는갑죠. 뭐 그 정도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무사 귀환했다. 보고하는 겁니다. 보고. 제가 오늘 라이브를 못한다고 동물병원 사진만 한 장 찍 찍었는데 올려놓고 보니까 이게 어그로야. 이거 완전 광역 어그로야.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라이브를 하게 됐습니다. 짧게나마 라이브를 하게 됐어요. 초광역 어그로더라고. 제 방송 보는 사람들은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엄마도 깜짝 놀란다고. <laughs> 우리 엄마도 깜짝 놀라기 때문에 어, 그랬습니다. 동물병원 떼돈 벌지 못해요. 동물병원이 떼돈을 벌 것 같지만 그 사람병원이나 사람병원은 혈액검사 기계나 사람병원에서 쓰는 혈액검사 기계나 동물병원에서 쓰는 혈액검사 기계나 사람병원에서 쓰는 엑스레이나 동물병원에서 쓰는 엑스레이나 비슷해요. 똑같아요, 거의. 근데 사람 같은 경우는 규모의 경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돌리고 있잖아요. 근데 동물병원 같은 경우는 검사 대상도 제한적이고 하다 보니까 비용을 좀 더 받더라도 사실 폭리는 아닙니다, 그게. 의사는 의사 마음을 이해한다고 제가 그 마음을 이해는 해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 원가를 다 하니까 뭐 사람 같은 경우 링거 일 리터짜리도 천몇백 원 하지만 동물병원은 정말 이렇게 백 씨씨짜리 조그만 거 쓰거나 아니면 이십 씨씨짜리 막 이런 거 쓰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보면 정말 비싸게 받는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이해해야 됩니다, 그 부분은. 어, 어느 정도의 규모의, 규모가 다르기도 하고 뭐 거기에다가 이제 일단 고양이도 그렇고 개도 그렇고 사람보다 작잖아요. 작으면 그냥 무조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뭐 폭리를 취한다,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좀 병원비가 많이 들어서 손이 떨리긴 하는데 음, 규모가 달라요. 규모가 돌, 돌릴 수 있는 규모도 다르고, 그 동물병원 같은 데 가면 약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약장이 이렇게 보면 정말 다 사람 쓰는 약이에요. 다. 그 사람 쓰는 약에서 용량만 조절해서 쓰죠. 그럴 수밖에 없죠. 사람 쓰는 약이 동물 실험에 <laughs> 다 끝난 약들이잖아. 어떤 면에서는 동물들 약이 사람 쓰는 약보다 더 신용이 많습니다. 왜냐면 사람한테는 아직 안정성이 확보가 안 된 약이 동물한테는 안정성이 확보가 다 된 경우가 제법 많아요. 뭐 아무튼 뭐 그래요. 뭐 긴 예, 잡이야기 많이 했고요. 뭐 하다 보니까 그냥 인사하려고 라이브 켰습니다. 강릉 갔다 와서 저녁에 혼비백산했더니 혼이 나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늘 무슨 이슈가 있는지 사실 모릅니다, 제가. 근데 그 와중에 정말 재밌는 게 하나 터지긴 했죠. 주어가 없다. 깜짝 놀랐어요. 여기에 대해서 제이티비씨에서 논평을 했죠. 제이티비씨에서 논평을 했는데 박성태의 다시 보기 여기에서 논평을 했는데 국민의힘이 주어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 이유가 그게 상식적이기 때문에 라고 답을 했다고 해요. 지들이 생각해봐도 상식적이진 않은 거죠.
국민의힘이 생각해봐도 대한민국 대통령이 상식적으로 그런 말을 했을 리가 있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못 받아들인다가 아니고 일본이 못 받아들인다라고 해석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윤, 국민의힘이 생각해봐도 윤석열은 상식적이지 않은 자인 거예요. 저런 상식적이지 않은 자를 대선 후보라고 내세우고 대통령이라고 집권 여당이라고 소리를 치고 있는 거 보면 웃기죠. 그나저나 어제 제 라이브 보셨으면 슈퍼챗을 쏘든지 Super Thanks라도 붙이십시오. 그렇죠. 대한민국은 일본을 향해서 단 한 번도 무릎을 꿇라고 한 적 없습니다. 정말 무릎을 꿇라라고라도 시원하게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적이 없습니다. 한 적도 없는 말을 가지고 한 적도 없는 사과로 더 이상 사과를 요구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자, 그 자를 대통령으로 뽑은 집단은 사기꾼 집단일까요? 정치인 집단일까요? 놀랍게도 둘 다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비글이가 저 뒤에서 평화롭게 자고 있는데 한 번만 더 건드리고 오늘 라이브는 끝내도록 할게요. 뽀뇨. 어. 비굴. 우짜 우짜 우구구구구구 우구구구 인사 한번 하고 오늘 방송 끝내자. 우짜짜. 비굴. <clears throat> 자, 인사. 우리 비구리 때문에 많이 놀랬어 사람들. 응. 우샤, 붕대 풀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어, 뽀뇨가 우리 비글이를 지금 핥아주고 있고 리나가 난입했어요. 리나가 난입해서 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낼게요. 뭐 이해하십시오. 이해 안 하면 어쩌겠습니까? <laughs> 이해들 하셔야죠. 아휴, 참 피곤하고 힘든데 요즘은 정말 뉴스 보기가 겁나죠. 아휴, 오늘 바이든이 오늘 바이든이 그 출마 선언을 했다고 하죠. 재선에 도전하겠다는 의사를 표현, 표명한다고 하는데, 에이씨, 트럼프나 되라. 같이 망하자. 우리만 망하는 꼴은 못 보겠다. 같이 망하자. 자, 오늘 라이브 여기서 끝내고요. 자, 안녕, 빠이빠이, good night. 생각해보고 인사도 안 했네. 인사하고 끝낼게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이정님. 아, 무시할 건 무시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와이오님. 안녕, 안녕하세요 앨리스인 분터덴트님. 안녕하세요 김영진님. 안녕하세요 김동성님. 안녕하세요 진용, 진옥남님. 안녕하세요 승윤린님. 안녕하세요 망원시장 비둘기님. 예, 양이는 괜찮답니다. 안녕하세요 로망스님. 안녕하세요 하바나님. 안녕하세요 신현주님. 어, 안녕하세요 에스와이오님. 예, 비글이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이슬님. 안녕하세요 소다님. 안녕하세요 해움님. 안녕하세요 뚜니모님. 안녕하세요 혼이누나님. 안녕하세요 이슬님. 이상은 없대요. 안녕하세요 산이야님. 안녕하세요 어, 남자 김옥수님. 안녕하세요 어, 종길조님. 안녕하세요 어, 무비팬 쓰리님. 안녕하세요 홀로 걷어서님. 안녕하세요 어, 코디님. 안녕하세요 하하호호님. 안녕하세요 어, 저스티스님. 인사 안 했죠? 저스티스님. 안녕하세요 밝음에 있다님. 자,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내고요. 안녕하세요 수구대.